이것도 한국 떡볶이 맛이네.
<laughs> 그렇네. 진짜 그 미끈미끈한 싸구려 떡볶이 맛이야. 두 번째로 살 여기는 사우스 프리미엄 아울렛입니다. 사우스 프리미엄 아울렛인데 여기를 왜 왔냐면 여기 한국 분식점이 생겼어요. 뭐 살 게 있어가지고 좀 사고 뭐 분식점에 뭐 있는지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여행 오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유용한 정보가 되지 않을까. 한국 푸드코트가 여기인데 길게 돼 있는 거였는데 저쪽에 푸드코트 하나 더 있지. 여기 푸드코트 두 개지. 오늘 내가 추천해주는 면티 다 입을 거야? 난 정말 이상한 거 추천 안 하고 정말 괜찮은 것만 추천. 정말 깔끔하고 정말 세련돼 보이는 것만 추천하는데 네가 내 말을 안 들어서 말이지. 그러면서 약간 좀 그런 코드는 안 맞는가 봐. 옷 고르는 코드는.
응, 될걸?
어? 알았어. 응, maybe. Excuse me. <laughs> 아디다스 옆에 있나 보다. 쭉쭉 가보자. 한명 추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쿠이 Korean Grill Street Food. 지금 여기 아디다스 있는 옆에 쪽에 있는 푸드코트야. 여기에 Korean Grill 한국 음식점이 있다는 게 대박이네. 일단 한국 음식점 김밥 팔고 라면 팔고 핫도그 팔고 아이스크림.
여기가 계산대네.
여기가 계산이라고?
응.
여기 계산 아니야? 저쪽이야? 아니야? 아, 이제 메뉴가 달라. 이쪽에는 덮밥, regular 불고기 덮밥, 덮밥 시리즈 김치볶음밥, 도시락 박스, 김치 감자튀김. 아, 저쪽은 무슨 덮밥 이런 거 팔어. 그리고 여기 떡볶이랑
근데 오더 저기 register 하나만 열었나 봐.
아이스크림은 이따 한번 먹어봐야겠다. 뭐 저기 휘핑 아이스크림인가 봐. 김밥이랑 김밥 무슨 김밥?
불고기?
불고기 김밥? 불고기 김밥이랑 떡볶이랑 이쪽에 일로 와봐. 돼지불고기 덮밥을 하나 추가? 아니면 김치 먹을까? 뭐 먹지? 아, 쟤네는 비빔밥이네. Hello, hey, can I order one 김밥, the 불고기 김밥 and one 떡볶이? And also I wanna order spicy pork rice. 나는 그냥 물.
오늘은
떡볶이가 매울까? 매워?
맵겠지.
그럼 난 이거.
오케이. Yep. This too. 다 해서 40불 나왔어. 오케이. 여기 앉자. 깨끗이 않아.
어?
네. 뭐 음식이 어떻게 나올지는 한번 봐야죠. 솔직히 이쪽 아울렛은 원래는 로컬 쪽에 있던 그 다른 아울렛이었어요. 원래는 다른 아울렛이었는데 프리미엄 아울렛이 인수하고, 네, 사우스 프리미엄 아울렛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안쪽에 아직도 노스에 비해서는 막 아이템이 엄청 많진 않아요. 그 옛날부터 있던 그런 가게들이 안 나가고 그대로 이제 takeover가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있을 만한 브랜드는 다 있어요. 여기도 이제 이 건물 안쪽에 안 있고 바깥쪽에, 예, 바깥쪽에 옛날에는 뭐 아무것도 없던 바깥쪽에 지금 매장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서 그래도 좀 유리한 건 여기가 실내니까, 예, 노스는 너무 덥잖아요. 예, 그러니까 거기보다 아무래도, 예, 실내라서 조금 나은 정도? 자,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덮밥, 여기 덮밥이고 떡볶이, 그 다음에 김밥 이렇게인데 김밥이 얼마였지?
999.
999. 김밥이 999, 덮밥이 11불, 12불. 요게 12불짜리고, 999인가?
떡볶이도 999.
999, 999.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에그 넣는 옵션이 없었어.
9999. 아하. 일단 이렇게 해서. 그게 떡볶이 맛이야?
이것도 한국 떡볶이 맛인데.
<laughs> 한국 떡볶이 맛이야?
그 설탕 많이 들어간
그렇네. 밀떡이네.
그 푸드트럭 떡볶이 맛이지. 파도 안 넣고 아무것도 안 넣고. 근데 떡 엄청 많이 들었어.
그러니까 맛있는데 이거? 약간 진짜 그 미끈미끈한 싸구려 떡볶이 맛이야. 그래서 맛있어.
김밥도 고기가 엄청 많이 들었어요.
김밥도 맛있다.
사람들 많이 오네.
주인 할머니가 계신 것 같았는데 주인 할머니가 사셨는지 궁금해. 김밥 맛있다.
떡볶이.
맛있어?
이 컵밥은, 컵밥은 잘, 맛을 먹어봐. 괜찮네.
진짜?
그냥 중간 이상 하는 제육 맛이야.
떡볶이 매울까봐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달달하고 괜찮네.
괜찮네. 달달한 맛.
아, 매울 수가 없네. 외국인한테 팔아야 되니까 우리한테 딱이야.
이건 여름에도 좋아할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정 먹어봐.
밥은 어딨어?
이렇게.
응? 맛있네.
피자. 여기 외국 애들이 좀 와서 먹을 것 같아. 유럽 애들은 완전 줄 서지. 여기 오픈 타이밍 적절했다. K푸드도 한참 힘 몰고 있을 때 지금 딱 오픈한 거냐. 계란 노른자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laughs> 아마 쿨피스 느낌으로 갖다 놓은 걸 것 같아.
솔직히 어제도 집에서 라면을 먹어가지고 라면은 정말 안 먹고 싶었는데 여기 앉아서 먹을 거면 라면도 대박인 것 같아. 김치볶음밥도 맛있을 것 같아.
아이스크림 먹을까?
먹고 싶으면 먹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핫도그 하나 시킬까?
<laughs> 다 먹었다.
아이스크림이랑 핫도그 하나 시켰어. 핫도그에 설탕과 케첩을 뿌려줄 건지 물어보네. 그래서 뿌려달라. Regular 핫도그. Regular 핫도그 한국 스타일 corn dog이 4불 99. 그리고 아이스크림이 좀 비싸다. Dole Whip이 7불 49야. 좀 비싸. 그래서 13불 또 오버 지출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한 55불째 먹고 있어요. 아, 진상을 부리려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저 파인애플이 너무 오래 걸린대. 지금 새로 하고 있대. 그래서 5분에서 10분 정도 더 걸린다 그래서 안 될 것 같다고 그냥 정말 refund 해달라 그랬어. 이것까지 다 refund 해줘.
응?
그래서 whole refund 다 해줘. 그래서 괜찮아 그랬더니 아, 자기네 미안하다며. 저는 진짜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아만 해봐. 오케이, 그러면 내가 먹을게. 아. <laughs> 엄청 바삭거리겠다. 오. 오. 응?
조금만 먹어.
일단 소세지가 미국 소세지일 거야. 그렇지? 소세지가 조금 짜요. 한국 소세지는 그냥 밀가루 맛인데. 구이 스트립, 구이 그릴. <clears throat> 일단 잘 먹었습니다. 아이스크림을 못 먹어봐서 아쉽긴 하지만 일단 아울렛에 와가지고 한국 음식 먹을 수 있어서 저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이제 만약에 제가 뭐 사진 찍고 관광객분들 물어보면 여기 얘기해 줄 것 같아요. 저는 예, 만족합니다. 떡볶이도 맛있었고 김밥도 괜찮았어. 어휴, 어휴. 김밥도 괜찮았고 뭐 덮밥도 나쁘지 않았고 뭐 그랬습니다. 그냥 전반적으로 예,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오뎅 같은 게 있었으면 조금 하나 아쉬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예, 여기는 뭐 저거 찍으러 온 거니까 저희끼리 쇼핑 좀 하고 예, 그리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